여러분, 오늘 오랜만에 인천공항의 라운지 업데이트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저 멀리 이십구 번에서 사십일 번 가는 게이트 통로 앞에 이렇게 있고요. 다른 항공사 라운지들이 있는 곳으로 올라가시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라운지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시죠. 에스컬레이터에서 내리시면 이렇게 라운지 지역이 나옵니다. 먼저 아시아나 라운지가 보이고 다른 쪽도 이런 transfer 라운지 올라가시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카이허브 라운지도 있고요. 스킨케어를 받는 곳도 있고요. 안에 라운지, 여기는 유료 라운지들이고요. 또 옆에 가시면 샤워실도 있고요. 짜잔, 이건 아마 무료일 겁니다. 그리고 화장실을 지나시면 어린이들 놀이공간도 나옵니다. 바로 화장실, 샤워실, 화장실 지나면 이렇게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나오시면 바로 마티나 라운지와 함께 옆에 휴식 공간이 나옵니다. 이렇게 너무 멋진 무료로 심지어 즐길 수 있는 휴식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곳은 마티나 라운지, 여기는 유료고요. 저쪽에는 이제 duty free 면세점 pickup area가 보입니다. 네, 예전에도 막 코로나 막 맞췄을 때 제가 이 무료 라운지 영상을 올리고 나서 굉장히 많이 인기를 얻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아마 그 이후에 이곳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때는 샤워실이나 이런 beauty shop 같은 거는 영업을 안 했는데 오늘은 와서 보니까 다 개장을 다시 했네요. 오픈을 다시 했어요. 예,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네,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Have a happy flight. Bye bye.